아직도 얼떨떨하네요. 결론 먼저 말씀드리면 제가 백신을 맞으러 가게 됐습니다. 지역은 뮌헨이고요. 얀센 맞습니다. 그래도 다른 거에 비해 얀센은 한 번만 맞으면 되니까 그것 때문에라도 얀센을 맞고 싶었는데 다행히 얀센을 맞으러 가게 됐어요. 룸메 언니가 지난주에 얀센을 맞고 왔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맞았냐고 물어보니까 링크를 하나 보내주더라고요. 뮌헨에 잔여 백신 있는 Termin이 올라오면 바로바로 알려주는 그런 톡방? 알림봇 같은 거였는데 그 덕에 저도 맞게 됐죠. 실시간으로 올라오는 거는 단톡방을 하루 종일 쳐다보고 있지 않는 이상 몇 초 안에 사라져서 저는 그 방법보다는 다른 방법을 선택하긴 했어요. 제가 또 아이돌 덕질을 한 짬바가 있지 않습니까? 보통 날짜가 바뀌는 그 열두 시에 콘서트 취소표가 제일 많이 풀려요. 그리고 새벽 시간대. 그 알림 봇에서 Termin이 있다고 알려주는 사이트가 두세 개 정도 있었거든요. 거기를 이제 열두 시에 들어갔어요. 알림봇도 그냥 보시니까 직접 들어가서 새로 고침하는 것보다 빠를 순 없거든요. 그래서 들어가서 새로 고침을 한 열 번 했더니 Termin이 하나 뜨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잡았어요. 내일 오후까지 몸이 회복이 됐으면 좋겠네요. 이제 슬슬 나가야 될 것 같아서 짐을 챙겨볼 건데 사실 들고 오라는 건 별로 없었어요. 미리 메일로 받은 문진표 작성해오고 이거는 백신 여권이에요. 룸메가 자기 거 사면서 사다 줬는데 약국에서 일, 이 유로 하면은 산다고. 그리고 보험증.
잠깐 기록용으로 후기를 좀 남겨보자면 엄청 빨리 끝났어요. 미리 적어간 문진표 제출하고 부작용 안내 받고 그리고 바로 맞았거든요. 맞고 나서 이렇게 백신 여권에다가 스티커를 날짜하고 이렇게 해서 붙여주시더라고요. 그게 끝이었어요. 그러고 십오 분 정도 앉아있다가 가면 된다고 해서 그 Wartezimmer 그 대기실에 앉아있었는데 처음에는 그냥 여기 맞은 부위에 좀 뻐근하다? 이 정도였는데 한 삼, 사 분 지나가니까 갑자기 앞이 하얘지고 막 속이 메스껍고 그러더라고요. 식은땀도 엄청 많이 나고 숨도 못 쉬겠고 그냥 가만히 앉아있는 것도 못하겠어서 화장실 벽 타일에 이렇게 차가우니까 거기가 이렇게 막 대고 있었어요. 진짜 좀 당황스럽더라고요. 몸이 갑자기 안 좋아지는 경험을 한 게 되게 오랜만이라 굳이 그거를 비유를 하자면 약간 공황? 저도 패닉은 살면서 한 번밖에 안 겪어보긴 했거든요. 근데 정말 그냥 그 느낌이에요. 오 분 정도 지나니까 멀쩡해지더라고요. 멀쩡해져서 바로 집에 왔습니다. 지금은 여기 뻐근한 거 이런 것도 전혀 없고 너무 멀쩡해요. 그냥 배가 너무 고파요. <laughs> 일단 저는 아침을 좀 먹고 언제 또 몸이 안 좋아질지 모르니까 몸 괜찮을 때 강의를 좀 들어놔야겠어요. 또 증상 있을 때마다 카메라 켜서 기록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다섯 시 십 분이고 백신을 맞고 지금 여덟 시간 정도 지난 것 같은데 저 너무 멀쩡해요. <laughs> 아무런 증상이 없어서 유튜브를 찍을 게 없, 없, 없는데? 어떡하지? 어제보다 컨디션이 더 좋은 것 같은데. 좀 더 지나서 증상이 생길 수도 있으니까 만약에 또 증상이 생기면 그때 또 카메라를 켜겠습니다. 어떻게 이러지?
지금은 밤 열한 시 사십 분이고요. 백신을 맞은 지는 얼마나 됐지? 열네 시간? 열다섯 시간 정도 됐는데 하루 종일 괜찮다가 한 두 시간 전부터 어, 열이 조금씩 오르기 시작해가지고 지금 열이 좀 올라서 볼도 빨갛고 얼굴도 조금 부었어요. 그래도 여전히 다른 증상들은 없고 열만 조금 있습니다. 막 그렇게 심하게 아프진 않은데 시간 가면 갈수록 조금 심해지는 것 같아서 자기 전에 타이레놀을 두 알만 먹고 자려고 합니다. 잘 때 많이 아팠다는 후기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걱정이 되긴 하는데 일단 저는 내일 일어나서 상태가 어떤지 브리핑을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해리엇입니다. 마지막으로 기록을 하나 할까 하고 카메라를 켰어요. 어젯밤에 제가 살짝 미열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타이레놀을 두 알 먹고 잤는데 그 덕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최근에 잔 것 중에 제일 개운하게 일어난 것 같아요. 지금은 정말 정말 완전히 회복이 다 됐고요. 뭐 어떤 분들은 두통도 엄청 심했다고 하고 근육통이나 속 메스꺼움 이런 것도 있다고 하셨는데 저는 미열 말고는 전혀 다른 증상은 없었고 지금 굳이 하나를 꼽자면 이렇게 팔을 들면 여기 맞은 부위가 조금 아파요. 조금. 오늘은 헬스장을 못 가겠다? <laughs> 뭐 그거 외에는 정말 일상생활에 전혀 지장이 없을 정도로 몸이 회복이 됐고 좋은 게 좋은 거라고 별 탈 없이 지나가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 이제 해외에서 백신 맞은 사람도 자가격리가 면제가 된다는 소식도 들려오고 있어서 뭔가 해야 할 미션을 하나 완수한 느낌이라 개운하네요. 기록을 해두기 민망할 정도로 뭐 다른 증상이나 특이점이 없어서 조금 그렇긴 한데 <laughs> 오늘의 해리엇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 다들 몸 조심하세요. 건강하시고. 안녕.